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천십구 년도 칠월달 각 별자리별 전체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 칠월달 천칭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입니다. 이번 달 천칭자리 분들은 생각, 상상, 무언가 바라는 것들이 많지만 실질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얘기하는 카드가 제일 첫 번째로 나왔기 때문에 생각이 많고 혼란스러운 그런 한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완성, 성공을 얘기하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에서 크게 힘들거나 어려운 상황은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있으나 무언가 막혀있고 답답한 상황을 얘기하는 카드이기도 해서 큰 이득보다는 지켜야 되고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관리가 필요한 달, 투자보다는 돈을 지키려는 힘이 강하게 보여져야만 하는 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돈을 지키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공부, 학습에 대한 성과가 좋은 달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달에 직접적인 시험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이번 달에 무언가 도전을 해본다면 그 결과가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가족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매우 만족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가족들 간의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이번 달에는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답답하거나 현실적으로 무언가를 선택할 수 없는 이 상황들이 보여집니다. 연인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될지에 관한 고민이 있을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번 달에 답을 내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그냥 한 달이 지나가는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판단을 내리기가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지, 바라거나 희망했던 그러한 연인관계의 모습, 이상적인 연인관계의 모습을 생각해 놓았던 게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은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번 달보다는 좀 더 시간이 걸려서 지켜봐야 나한테 잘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내가 생각하는 인연의 모습이 다른 사람 기준에 봤을 때는 기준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상황적으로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을 찾고 있는 게 아닌가, 내가 생각하는 이상형에 걸맞는 사람을 만나기는 어렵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번 달은 크게 힘들거나 어려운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몸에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 배우자분께서 무언가를 많이 참고 절제하는 노력이 보여진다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 또는 현실적인 부분, 본인이 즐기려는 부분에 있어서 뭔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큰 움직임이 없는 달입니다. 두 분 사이에 있어서 관계는 조금 서로에게 각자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고 있어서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큰 트러블이거나 뭔가 상황이 힘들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즐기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 각자의 문제로 힘든 그런 모습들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 천칭자리 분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투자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만약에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 투자의 결과가 이번 달에 크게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을 얘기합니다. 믿고 계셨던 부분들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의 카드이기 때문에 투자를 해놓고 기다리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큰 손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잘 알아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움직임, 이동, 여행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무언가 큰 변화나 새로운 것들이 있다고는 얘기해 볼 수는 없지만 안정적이다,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큰 욕심을 내지 않고 하려고 하는 이동은 긍정적인 결과를 볼 수 있지만 금전적으로 큰 이득을 바라고 하는 행동이나 움직임은 좋은 결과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나 움직임, 이직 관련된 이슈에 있어서 금전적인 부분, 물질적인 부분의 이득보다 내 상황과 적절한 타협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새롭게 시작하는 금전적 상황을 얘기를 해볼 수 있는 카드가 나와서 일적인 부분에서 새롭게 무언가를 더 시작하시는 부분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일자리, 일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큰 이득보다는 지금 상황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그러한 금전적 이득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친구분들, 지인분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오랫동안 유지해왔던 지인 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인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을 만나게 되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직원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지는, 또는 어떤 목표나 결과를 성공적으로 이루는 모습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서 직장 동료분들과 함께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 이득, 바래왔던 것들이 이루어지는 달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칠월 한 달 천칭자리 분들은 일적인 부분 그리고 나의 개인적인 생활에 있어서 조화롭고 균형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두 가지 개인적인 상황과 사회적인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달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달 천칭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칠월 한 달도 풍요와 행복이 가득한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